반갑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 어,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장구, 장단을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장단의 새 배우고 세마치 장단 배웠고 굿거리 장단 배웠죠. 세마치 장단 우리가 한번 복습해 볼게요. 시작! 덩, 덩, 덕, 쿵, 덕. 덩, 덩, 덕, 쿵, 덕. 덩에 장단에 새가 있었죠. 이거를 잘 세, 살려서 한번 연주해 보세요. 시작! 덩, 덩, 덕, 쿵, 덕. 덩, 덩, 덕, 쿵, 덕. 따로 연습해 보고요. 굿거리 장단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첫 박에 장단의 새가 있고 아홉 번째 박에 장단의 새가 있습니다. 시작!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자, 이것도 집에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오늘 배울 것은 장단의 빠르기 순서와 중중모리 장단, 자진모리 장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의 빠르기 순서를 배워볼 텐데 우리가 장단은 하나의 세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느린 것부터 빠른 장단까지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제일 느린 장단을 우리가 진양장단이라고 합니다. 진양장단. 그래서 진양장단 있고요. 그 다음으로 빠른 게 중모리 장단. 덩, 쿵, 떡, 쿵, 떡, 끼덕, 딱, 쿵, 쿵, 떡, 쿵, 따, 끼덕, 딱. 되게 느리게 들리죠? 이렇게 느린 장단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굿거리 장단이 있는데 원래는 굿거리 장단은 어, 이 세트에 잘 포함되지 않아요. 근데 어, 수, 빠르기를 봤을 때 중모리와 중중모리 장단 사이에 있어서 제, 선생님이 여기 넣었습니다. 굿거리 장단이 있고 그 다음 중중모리 장단이 그 다음으로 빠릅니다. 그 다음 자진모리 장단, 단모리 장단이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진양장단이 제일 느리고 계속 빨라져서 마지막에 단모리 장단이 제일 빠릅니다. 이게 장단 빠르기 순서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굿거리 장단에 이어서 중중모리 장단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중모리 장단은 덩, 덕, 쿵, 덕, 떡, 쿵, 쿵, 떡, 쿵, 쿵. 자, 장단에 새가 어디 어디 있죠? 첫 박자에 하나 있고 아홉 박, 아홉 박자에 하나 있죠? 첫 박자와 아홉 번째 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덩, 덕, 쿵, 덕, 떡, 쿵, 쿵, 떡, 쿵, 쿵. 여기를 세게 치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한번 선생님이랑 장구를 한번 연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중중모리 장단을 배우기에 앞서서 장구를 앉았을 때 이렇게 풀린 조이개가 있는 쪽이 왼쪽으로, 그리고 이쪽이 오른쪽인데 여기는 채편을 잡고 매끈한 부분이 바깥쪽이고 깔깔한 부분이 안쪽입니다. 자, 먼저 조이개를 조여주고 조이개를 조여주세요. 자, 중중모리 장단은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그래서 첫 번째 박자랑 아홉 번째 박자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쳐볼게요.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강세가 잘 드러났나요? 자, 여러분들도 펜 하나 들고 오른쪽에 펜 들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시작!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덕, 쿵, 쿵. 처음에 덩 세게 해주고 떡, 쿵, 덕, 떡, 쿵, 쿵 한 다음에 덕, 여기는 아홉 번째 박은 세게 쿵, 쿵 이렇게 치면 됩니다. 네, 중중모리 장단에 이어서 이번에는 자진모리 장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덩, 쿵, 쿵, 덕, 쿵, 덩, 쿵, 쿵, 덕, 쿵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빠른 장단인데 장단의 새가 어디에 있죠? 첫 박자에 있고 그 다음에 아홉 박자에 하나 있죠. 아홉 번째 박자에 하나 있고 첫 박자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덩, 쿵, 쿵, 떡, 쿵, 덩, 쿵, 쿵, 떡, 쿵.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굿거리 장단과 마찬가지로 세 박자의 느낌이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덩, 쿵, 쿵, 떡, 쿵, 덩, 쿵, 쿵, 떡, 쿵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진모리 장단은 어, 또 하나의 장단이 더 자주 쓰이, 많이 쓰이는 또 다른 장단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이거는 덩, 떡, 쿵, 떡, 쿵, 떡, 쿵, 떡, 덩, 떡, 쿵, 떡, 쿵, 떡, 쿵, 떡. 굉장히 빠르죠? 이 장단도 첫 박자에 강세가 있고 이번에는 일곱 번째 박에 강세가 있습니다. 덩, 떡, 쿵, 떡, 쿵, 떡, 쿵, 떡 이렇게 연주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박자로 나뉘어져 있지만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 박자를 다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느낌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런 느낌만 가지고 연주하면 됩니다. 자, 자진모리 장단 선생님이랑 같이 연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진모리 장단 두 가지 쳐볼게요. 먼저 첫 번째 배운 거. 덩, 쿵, 쿵, 떡쿵, 덩, 쿵, 쿵, 떡쿵. 그래서 덩에 세게 치고 쿵, 쿵, 덕에서 강세를 주면 됩니다. 한번 쳐볼게요. 덩, 쿵, 덩, 쿵. 이렇게 치면 됩니다. 다 같이 펜 들고 한번 쳐볼게요. 시작! 덩, 쿵, 쿵, 덩, 쿵, 떡쿵, 덩, 쿵, 쿵, 덩, 쿵, 쿵. 자, 이번엔 두 번째. 덩, 떡쿵, 덕, 쿵, 떡쿵, 덕. 이게 있었죠. 이것도 강세. 처음에 덩, 떡쿵, 덕 한 다음에 그 다음 세게 쿵, 떡쿵, 덕, 덩, 떡쿵, 덕, 쿵, 떡쿵, 덕, 덩, 떡쿵, 덕, 쿵, 떡쿵, 덕. 자, 그 중간에 있는 덕쿵덕은 살살 쳐야지 그 다음에 세게 칠 수 있어요. 자, 다 같이 우리 네 번만 해볼게요. 시작! 덩, 쿵, 덩, 덩, 쿵, 덩, 덩, 쿵, 덩, 덩. 네, 모두 다 배웠죠? 우리 중중모리 장단부터 자진모리 장단까지 두 번씩만 쳐볼게요. 준비, 시작! 덩, 덕, 쿵, 덕, 덕, 쿵, 쿵, 떡, 쿵, 쿵, 덩, 덕, 쿵, 덕, 떡, 쿵, 쿵, 떡, 쿵, 쿵. 자진모리 시작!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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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쿵, 쿵, 쿵. 자진모리 두 번째 거 시작! 덩, 덩, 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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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덩. 네, 모두 다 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장단 복습하고 단모리 장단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